부릉이 투티비 제품이고요. 지금 파스 삼 단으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페달링이 일단 무지 가벼운 편이고요. 좀 특징 중에 하나는 일단 전기 자전거지만 전기 자전거의 그 이질감이 상당히 좀 많이 없는 편이에요. 중앙 구동 방식 등판 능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파스 삼 단인데요. 뭐 그렇게 아직까지 힘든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페달질을 하면 예, 이렇게 쑥쑥 올라가고 있고요. 자, 오 단 났어요. 뒤에서 막 밀어주는 느낌이 엄청 강합니다. 브레이크가 유압 브레이크 방식입니다. 앞뒤 유압 브레이크 방식. 그래서 제동력이 뭐 이런 데 내려가도 많이 밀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끌릴 정도로 그 정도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면 저 화낼 거예요.
노면 상태는 상당히 급경사이면서 어, 그리고 비포장 도로입니다. 사실 이런 지금 on-road형 이런 전기 자전거로서 이런데 어, 테스트가 조금 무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이만큼의 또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거를 한번 여러분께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로 좀 스타트가 조금은 어려울 것 같고요. 약간 유턴식으로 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스타트가 됐어요. 자, 여기서부터 쭉쭉 밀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스 현재 오 단이지만 시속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로 예, 이렇게 등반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힘이 딸리지 않네요. 여기서 타이어만 오프로드 약간 깍두기 타이어로 바꿔준다면 성능이 더 극한으로 예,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많이 높은데요. 자, 지금 노면 상태 보이시죠? 상당히 높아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타사 허브 모터로 실패한 곳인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다시 턴을 해서 자, 올라갑니다. 자, 힘이 혹 부족하면 댄싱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댄싱 할 필요가 없네요. 자, 대략적으로 제가 느끼는 각도는 약 이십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성능이 전혀 딸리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전의 제우스입니다. 먼저 영상에도 저희가 예고편을 말씀드린 것 같이 오늘은 부릉이 모델 투티비에 대해서 영상을 이렇게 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컨셉은 주행 위주에 대한 그런 제품 리뷰, 예, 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부릉이 투티비라는 모델입니다. 투티비 모델은 중앙구동 방식이에요. 중앙구동 방식의 바팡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바팡 모터 제가 먼저도 살짝 말씀드렸는데 상당히 유명한 제품이고 고가의 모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효율성도 상당히 좋고요. 모터계에서는 보쉬, 바팡 이 정도 가장 좀 쳐주고 있다 보시면 되겠어요. 네, 지금 중앙구동 방식의 모터 특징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요. 중앙구동 방식은 말 그대로 가운데서 이제 페달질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기도 하지만 특징적으로는요, 일단 이질감이 상당히 적습니다. 그래서 일반 자전거를 타는 것처럼 페달을 돌렸을 때 모터의 센서가 반응을 해서 작동을 하는 방식인데, 허브 모터 대비 이런 모터 중앙구동 방식은 이질감이 좀 적다. 그리고 이질감이 적기 때문에 내가 페달질을 했을 때 어, 누가 뒤에서 팍팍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싫다 하시면 중앙구동 방식이 나에겐 더 맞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반대로 모터 페달을 돌렸을 때 누군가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 좀 강했으면 좋겠다, 예, 좀 폭발적인 파워를 원한다, 허브 모터가 더 맞습니다. 요거는 극명하게 정말 다른 그런 차이점이라 볼 수가 있어요. 중앙구동 방식의 모터기 때문에 구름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페달질을 하다가 딱 놨을 때 밀려가는 그 구름성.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살펴보자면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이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자전거 샵에서도 정비할 수 있는 그 정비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모드스포츠 지금 제품 라인업은 총 세 가지라고 크게 나눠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십 인치 두 종류, 십육 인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바팡 모터를 모두 사용하고 있지만 투티비만 중앙 구동 방식이고, 지금 이십 인치 한 대, 십육 인치 이렇게 한 대씩은 그냥 허브 모터를 사용하고 있어요. 뒤쪽에 허브 모터가 달려 있고요. 그래서 지금 바팡 모터의 중앙 구동 방식만 많이 가격이 비싸고요. 나머지 두 모델은 그냥 뭐 다른 타사 제품하고 가격이 엇비슷합니다. 약간의 옵션과 디자인 이런 것 때문에 좀 더 비싸거나 싸거나 그 정도 차이인데 크게 차이는 안 나요. 그래서 중앙 구동 방식을 이런 스타일이 조금 나에겐 맞지 않는다 하시면 허브 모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모드스포츠 제품의 특징 중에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마감이 정말 깔끔한 편이에요. 그리고 도장 퀄리티도 상당히 좋고요. 제가 유튜브를 올린다고 해서 모든 제품 다 좋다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이 제품의 단점과 장점이 있는데 단점, 장점을 지금 어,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허브모터와 중앙구동 방식의 차이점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일단 중앙구동 방식의 토크 변화 시점은요, 처음서부터 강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리지만 처음서부터 폭발적인 힘이 안 나오고 내가 페달질을 하는 만큼 그 부드럽게 누군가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이지, 이거 허브모터 같은 경우는요, 내가 페달질을 하면 누군가 뒤에서 아주 강한 힘으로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라면 얘는 천천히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물론 최고 출력에 갔을 때는 엇비슷한 힘이 나오겠지만 토크감은 조금 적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페달링이 상당히 부드러워서 그냥 일반 자전거를 타는 느낌이에요. 근데 조금은 누가 살짝은 도와주는 그런 느낌, 아주 약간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 말로써 표현하기가 뭐한데 궁금하신 분들은 신전 오셔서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중앙 모터의 느낌은 예를 들어 허브 모터의 느낌이 십 단계로 있다면 일, 삼, 오, 팔, 십 이런 단계의 느낌이고, 중앙 모터의 느낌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느낌으로 세밀하게 밀어주는 느낌이라고 이해하시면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부터는 폭발적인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허브 모터에 폭발적인 그런 느낌이 있다면 중앙구동 방식은 어, 누구와 뒤에서 좀 밀어주나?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서서히 내 발에 힘을 주면 서서히 그 힘이 쭉쭉쭉쭉 따라와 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도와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최고속에 갔을 때는 최대치의 힘을 발휘하겠지만 항상 폭발적인 그런 느낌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솔직한 그런 전기 자전거의 느낌, 일반 자전거의 느낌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저 앞에 지금 달려가시는 라이더분이 어, 제가 쉴 때 한 오 분에서 팔 분가량 더 빨리 출발하신 분이십니다. 음, 저는 지금 최고속으로 달리다 보니, 어, 약 삼 분 만에 이렇게 뒤따라오게 되었는데요. 지금 속도는 약 삼십팔 정도 그렇게 항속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얘를 해제를 한다고 해도 삼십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네, 근데 나머지 육 킬로미터 정도는 제 허벅지가 터져라 지금 밟고 있습니다. 어, 이질감이 뭐 많이 없기 때문에 조금 힘만 받쳐준다면 약간 이런 속도는 유지가 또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타시는 분들의 그 성향과 체력에 따라서 좀 다 다른 값을 예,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속도감은 제가 빨리 감기를 한 것이 아니라 일 대 일의 속도감입니다. 에어 서스펜션의 느낌은 제 주관적인 느낌으로 개개인마다 느낌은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불규칙한 노면에서 적당히 부드럽게 차체를 잡아주며 일반 스프링쇼 서스펜션에 비해 팅팅거리는 느낌은 거의 없는 편입니다. 에어 서스펜션의 감쇄력을 전륜 같은 경우 조절을 할 수가 있고, 후륜 같은 경우는 공기의 주입량에 따라서 강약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즉, 물침대의 느낌도 가능합니다. 오늘 주행거리 총 삼십 킬로미터 정도 지금 주행을 한 상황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모터의 소음은 거의 느낄 수가 없을 정도고요. 허브 모터 같은 경우는 일부 구간에서 웅하는 그런 소리가 있다면 이 제품은 정말 가혹하지 않은 이상, 어, 느끼기가 어렵고, 단 경사길에서 정말 급경사를 올라갈 때 그땐 좀 느낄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어, 이런 평지 위주로 달릴 때 거의 소음이 없었고, 어, 에어 서스펜션의 느낌은 말씀드렸다시피 상당히 좀 부드러운 편이고 팅팅거리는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저의 자전거 경력은 삼십 년 이상이며 최근까지 로드 자전거로 한강에서 cadence 좀 돌리고 있습니다.
네, 디자인을 보면 앞뒤 바퀴는 일반 자전거스럽고 여기만 조금, 예, 독특해 보이죠. 보통 중앙 구동 방식이 이쪽이 다, 예, 구조적으로 모양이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커버를 좀 씌워 놓은 것도 있고 커버가 이렇게 없는 스타일도 있고, 종류는 상당히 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근데 이 정도는 국내 합법적인, 예, 그런 인증 규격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볼트 삼백오십 와트 이런 모터를 채용을 하고 있고요. 최고속 같은 경우는 이십오 킬로미터의 limit이 걸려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 최고속 이십오 킬로미터 뭔가 좀 조금 부족하지 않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은, 예, 충분합니다. 편법적으로 limit 해제하는 뭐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제품 제원을 간략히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보시는 제품은 이십 인치, 이십 인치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삼 점 영까지 그렇게 타이어가 나오고 있어요. 부릉이 시리즈가 이 점 사에서 삼 점 영 보시면 되겠고, 현재 제품은 이 점 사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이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요. 무게 이십삼 킬로그램. 주행 거리는 사십팔 볼트에 구 점 육 암페어로서 백 킬로미터 주행 거리를 예, 메이커상에서 예, 그렇게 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물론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는 거는 아무나 다 갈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어떤 분들은 좀 속도가 빠르게 가시는 분도 있을 테고, 또 경사길 많은 데를 가실 수도 있을 테고, 탑승자가 어떤 무게와 어떤 길을 가느냐에 따라서, 누가 어떻게 타, 타느냐에 따라서 그 주행거리는 얼마든지 변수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중앙구동 방식 같은 경우는 연비 향상에 좀 도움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순간적으로 팍팍 밀어주는 힘이 강하기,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연비 향상에 좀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좀 천천히 밀어주잖아요. 그만큼 전기가 덜 들어가죠. 그리고 계기판상 이제 그 전비를 볼 수 있는 그 와트수를 표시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와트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전비는 상당히 좋게 나올 겁니다. 에어 서스펜션의 승차감은요, 잔진동은 많이 걸러주고요. 그리고 정말 서스펜션이 먹어야 될 때만 쑥쑥 먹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뭐 되게 자잔하게 탁탁탁탁 튀고 좀 그런 거는 스프링샥에 비해서 좀 많이 없는 편이에요. 상당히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편안한 것 같더라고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샥의 공기주입이 필수입니다. 샥의 공기주입이 너무 많으면 딱딱한 승차감이 나오고요. 좀 적으면 그래도 물침대 같은 출렁출렁한 그런 승차감이 나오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범위가 육십오에서 백오십 정도입니다. 무게가 좀 많이 나가시고 좀 하드하게 타신다 그러면 압력을 높게 놓으시면 되고, 아, 그렇지 않다, 좀 편안하게 타고 싶다, 압력을 좀 빼시면 돼요. 정답이 없으니까 넣어보시면서 나에게 맞는 승차감을 찾아가셔야 됩니다. 부릉이 시리즈는 현재 허브모터 기준 백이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대, 예, 요 정도 풀옵션상으로까지 구매가 가능하고요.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지금 중앙구동 방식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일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 초중반까지 그렇게 또 가격 형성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배터리, 액세서리는 다 제외하고 그 가정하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왜 백만 원씩 차이가 나는지 그냥 보시면 이해 못합니다. 타보시고 내 성향에 맞다면 이게 되게 시스템이 좋은 거거든요. 내 성향에 맞다면 좋은 아이템이 될 수가 있고, 기본 자체 이 바팍 모터, 중앙구동 방식의 바팍 모터 자체가 단가가 많이 비쌉니다. 이 모터만 해도 거의 백만 원 가까운 그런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의 구성을 다 하고 이백삼십, 사십만 원 많이 비싼 가격은 아닙니다. 이제 타사 고급 브랜드 같은 경우는 뭐 육백만 원, 천만 원 기본이죠. 그에 비하면 정말 가격 저렴하게 깔끔하게 가성비 있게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제품의 특징 중 하나, 일단 폴딩은 다 기본으로 다 되고요. 가운데 폴딩, 핸들 폴딩 이렇게 되고, 그리고 풀 쇼크이 기본이에요. 풀 쇼크. 그래서 에어샥은 투티비라는 모델만 에어샥을 이렇게 갖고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일반 쇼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브 모터 두 모델 이십 인치, 십육 인치는 일반 쇼크입니다. 자, 여기서 폴딩하는 모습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제품이 이렇게 있어요. 이쪽에 버튼이 있는데 버튼을 누르고 핸들을 내려주면 핸들이 폴딩이 되죠. 그리고 이쪽에 또 버튼이 있어요. 당겨주면 이렇게 본체가 폴딩이 됩니다. 자, 사이즈가 이렇게 되고, 자, 여기서 저는 지금 일단 페달을, 일반 페달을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 페달도 폴딩이 되는 방식이에요. 이 정도가 최저 사이즈 보시면 되고, 자, 조금 더 낮춰야 된다. 안장을 더 낮추면 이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기어 같은 경우는요, 허브 모터는 칠 단을 사용하고 있고요. 시마노 칠 단. 그리고 투티비 같은 경우는 팔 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마노 팔 단. 그래서 고속 영역에서 좀 더 효율적이게, 예, 이렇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부릉이 투티비 제품 같은 경우는 안장 C포스트, 예, 이 부위를 보조 배터리를 하나 더 넣을 수가 있고요. 다른 시리즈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는 배터리를 사용할 수가 없고, 튜브 위쪽에 올라갈 수 있는 케이티엑스 배터리라고 있습니다. 예, 그 배터리는 사용 가능하고, C포스트 같은 경우는 십 점 오 암페어, 케이티엑스 배터리는 십칠 점 오 암페어, 그리고 기본 배터리 구 점 육 암페어. 그래서 예, 투티비 모델 같은 경우는 삼십칠 점 육 암페어 정도까지 그렇게 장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삼십칠 점 육 암페어로 최대 주행거리 사백 킬로미터 정도, 파스 일 단 기준 스펙상 그렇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 모드스포츠 제품, 어, 가성비와 그리고 성능까지 이렇게 잘 잡은 제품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주행 영상 여기서 좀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는, 어, 제품 사용법 이런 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또 리뷰를 가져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부릉이 영상을 보시고 부릉이 제품에 관심이 가신다면 오프라인 매장 오시면 시승도 가능하고요. 무료 시승 행사 현재 지원하고 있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신나는 전동세상에서 검색을 하시면 부릉이 제품 다 지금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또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부릉이 영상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